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일간별 운세풀이, 이번 시간에는 신금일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갑목 정재잖아요. 정재. 그 다음 이제 정인입니다. 음, 정재라고 하는 것은 저축의 별이죠. 저축. 그리고 모으려는 돈입니다. 편재는 모으려는 돈이 아닙니다. 편재는 돈을 더 불려서 더 크게 만들려고 하는 투, 투자성이 강한 돈이라면 정, 어, 정재는 어, 들어온 돈을 어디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따박따박 모아서 저축을 하려고 하는 돈입니다. 그래서 살림살이 하게 되면 정재의 어떤 성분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정재는 이제 그 투자 투기와는 상관이 없는 돈입니다. 투자, 투기, 투기는 이제 상관이 없다. 투자 투기와는 반대적인 성향의 재성이다. 투자 투기의 목적이 없기 때문에요. 정재는 모험심이 약합니다. 모험심이 없습니다. 편재는 상당한 모험심을 나타냅니다. 편재는 일로절로 다니면서 투자하려는 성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편재를 역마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인신사회가 역마죠. 천간의 그 십간이라는 글자 중에서 편재의 성분이 가장 역마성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투자 투기의 성분이라서 여기저기 빨빨거리고 다녀야 하기 때문에 상당한 역마성을 나타냅니다. 사주에 인신사회가 없는데도 분주히 돌아다니는 그런 사람들이 계시죠. 그분 사주를 보게 되면 편재라는 성분이 분명히 이제 있을 겁니다. 모험심이 없기 때문에 다분히 융통성이 좀 부족합니다. 편재는 융통성이 강하거든요. 정재는 다분히 융통성이 없다. 융통성이 좀 없다. 그래서 정재는 정관, 정관도 융통성이 없거든요. 반듯한 공무원, 법대로 규정대로 하는 공무원이 정관이잖아요. 편관은 좀 융통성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편재는 편관하고 같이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고, 정재는 정관하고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정인은 알다시피 정인하면 문서잖아요. 문서, 계약, 공부, 자격, 자격증, 학문, 뭐 이런 것들입니다. 정재 문서가 들어왔는데 정재를 달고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정인 문서, 뭐 부동산 문서도 되잖아요. 부동산. 부동산 문서가 들어오긴 했는데 이게 투자 부동산을 굴려서, 그러니까 뭐 한 십억의 부동산을 사서 이것을 십오억에 되팔고 하는 부동산이 아니고, 부동산을 사서 건물 사서 임대료를 받아 먹겠다 하는 문서가 들어온 것입니다. 문서가 들어왔는데 임대료를 받겠다 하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신금 입장에서 갑목이 정재이기 때문에 물론 확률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내년 사, 내년 그 갑진년에 신금 일간들이 그러면 정재가 들어왔기 때문에 전부 다 투자를 하지 않고 그냥 안주하면서 그냥 임대료나 받아먹겠다. 그렇게 하진 않겠죠. 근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 어, 갑진년에, 내년 갑진년에 신금 일간들은 어떠한 투자의 심리보다는 어, 현실에 좀 안주하면서 기존의 것들을 이용해서 어, 따박따박 들어오는 정재란 돈을 취득할, 취득하려고 하는 그러한 심리가 확률적으로 좀 많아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신금 입장에서 이 진토는 계약 문서입니다. 근데 정재이기 때문에 계약 문서긴 문서인데 음, 월급쟁이 이 문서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진토는 정인 문서이기 때문에 확신, 확실하게 보장되어 있는 공인 인증된 문서 같은 것입니다. 편인 문서는 일장일단이 있는 문서거든요. 약간 좀 인증이 되긴 하는데 약간 인증 부분에서 약간 모자른 그런 문서 같은 것이 이제 되겠습니다.
그 요새 그 뉴스에 많이 나오죠. 부동산 전세 사기로 인해 가지고 상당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예, 있는 것을 뉴스로, 뉴스를 통해서 많이 예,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그 사기꾼들 때문에 그 평생 모은 그 전세 자금을 날려가지고 실의에 빠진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또 뭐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분들도 좀 계시고요. 그 문서 계약이 편인 문서 같은 것이 되겠습니다. 겉으로는 확실하게 보이잖아요. 어쨌든 간에. 근데 속을 들여다보게 되면 언제 가, 어느 날 갑자기 편관, 편관같이 다가오는 문서가 바로 편인 문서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인 문서는 확실하게 보장되고 탈이 없는 문서입니다. 정인 문서는요. 부동산이, 부동산 관련 문서라도 확실하게 보장된 문서입니다. 그 확실한, 확실하게 보장됐다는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게 되면 중간에 어떠한 일이 생겨도 어떠한 인증된 국가기관 같은 국가가 보장해주는 문서 같은 것이 이제 정인 문서입니다. 국가가 지은 건물에 계약해서 들어가는 그런 문서가 바로 정인 문서가 이제 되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면 그 국가가 건설을 하는 주택들 있잖아요. 뭐 청년주택, 뭐 신혼부부를 위한 뭐 아파트, 공공임대주택, 국가가 지은 뭐 영세민 아파트, 뭐 이 등등 뭐 이런 것들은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지도 않고 만약에 발생하더라도 국가가 책임져 주잖아요. 날릴 일이 없는 문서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정인 문서입니다. 부동산 전세 계약 같은 어떠한 그런 상황에서 항상 불안한 성분이 우리가 모르는, 실제 당사자들이 모르는 불안한 성분이 도사리고 있잖아요. 이게 교묘한 술수를 써서 진짜인 것처럼 위장해서 계약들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편인 문서 같은 것이 되겠습니다. 항상 불안하죠, 편인은.
전세계약은 편인 문서 같은 것입니다. 근데 매매계약은 또 정인 같은 것입니다. 정인 문서 같은 것입니다. 부동산 매매계약은요, 돈 주고 사면 그냥 내 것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인 문서 같은 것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전세계약은 내 거 같은데 내 것 같지 않고 하는 문서가 되는 것이, 주인은 따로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땐 내 거 같은데 속을 들여다보게 보게 되면 내 거가 아닌 문서, 이런 것들이 편인 문서가 예 되는 것입니다. 편인은 우리가 그 공부할 때 있잖아요. 정인은 친어머니고 계모는 의붓 어머니잖아요. 계모가 있으면 내가 서자 같은 것이 되는 것이고, 사주에 개, 저 편인이 있으면요, 내가 서자의 삶을 살 확률이 높은 것입니다. 근데 사주에 편인이었고 정인이, 정인이 있으면 내가 그냥 친자같이 사는 것입니다. 편인 문서는 계모가 나에게 임시로 주는, 임시로 주는, 예를 들어서 임시로 주는, 주는 집문서 같은 것이 되겠고, 정인 문서는 내 친어머니가 나에게 주는 집문서 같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 나에게 준 집문서를 편인 계모는 자기가 돈이 필요할 때 필요해지면, 자기가 이제 돈이 필요해지면 줬다가 이제 일단 팔자. 자기가 돈이 필요하, 필요하게 되면요, 그 준 집문서를 좀 팔자. 그 다음에 돈이 생길 때 다시 사줄게 하고 거짓 불응할 수도 있는 문서가 되는 것입니다. 항상 위태하죠. 위기위기합니다. 아침 생각 다르고 저녁 생각 다른 게 편인입니다. 근데 정인 문서는 정인 친모가 준 문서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그 정인 친모가 자기가 돈이 필요해도 자식에게 준 집을 함부로 팔려고 하지 않게 됩니다. 본인이 돈이 필요하다고 그 집 일단 팔자. 나중에 생활이 여유로워지면 다시 그때 집을 사줄게. 이렇게 하지는 잘 않습니다. 본인이 돈이 필요하게 되면 자식에게 준 집을 다시 회수하려고 잘 하지 않게 됩니다. 물론 가끔 하기도 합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정인 문서가 안정적인 문서가 되는 것이고, 편인 문서는 불안정한 문서가 되는 것입니다.
신금은 갑진년에, 갑진년이 되면 문서에 투자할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문서에 정재란 돈을 어, 이제까지 모아, 모아놓은 저축, 저축했던 돈, 모아놨던 돈을 진토라는 정인 문서에 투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금일간은 정인 문서를 사서 안정적이고 변동이 없는, 불안정하지 않은 문서를 사서 따박따박 정재라는 임대료를 받으면서 살려고 하는 그런 심리가 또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음, 진이 인묘진을 건너왔잖아요. 인묘진. 사오미로 향합니다. 그러면 이 정인 문서는 다분히 목의 성향이 강한 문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뭐냐? 그 문서에 재성의 냄새가 많이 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문서는 돈을 벌기 위한 문서가 되는 것입니다. 인묘의 임인계묘년에 신금일간은 돈을 어느 정도 비축을 했을 것이고 돈에 대한 개념이 상당히 생기셨을 것이고, 그러면 진토라는 문서를 계약을 통해서 사오미로 향하게 됩니다. 사오미는 조직입니다. 큰 관입니다. 기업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 돈을 어느 정도 모아서 진토라는 정인 계약을 해서, 이거 지금 명예도 되거든요. 명예, 간판도 됩니다. 관. 간판을 세우겠다. 이렇게 하는 갑진년이 이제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직에 들어가기 위해서 자, 돈 버는 것을 뭐 식상생재겠죠. 이 재성은 그냥 하루 벌어서 하루, 하루 일내서 하루 버는 그러한 돈일 확률이 높은데, 이제는 그것을 좀 접어두고 조직, 직장 이런 곳에 들어가서 계약을 해서 들어가서 거기서 돈을 벌, 벌겠다 하는 그러한 계약 문서도 되는 것입니다. 이 진토라는 그 지장간에 을계가 있습니다. 수생목 자, 자체 식신생재가 됐네요. 식신생재. 그러면 이 진토 정인은 계약 문서는 이 식신이라는 기술이, 전문 기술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계약 문서는 나의 전문성, 나의 전문 기술을 활용해서 앞으로 조직, 큰 조직이나 기업이나 관에서 그 기술을 쓰면서 어, 돈을 벌겠다, 을목이라는 돈을 벌겠다 하는 그러한 계약 문서일 수도 이제 있는 것입니다.
신금일간 밑에 여기, 여기 부분에 여섯 가지가 들어갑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신묘일주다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묘진, 인묘진 방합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기운이 강하게 됩니다. 진이 들어옴으로써, 진토라는 정인 문서 계약이 들어옴으로써 신묘일주는 그 문서에 인묘진이라는 엄청난 어, 투자 가치가 높은 재성적인 어떤 그 성분을 집어넣으려고 하게 됩니다. 식신 을계, 식신생재된 계약 문서에 나의 편재, 투자 가치가 높은 재성, 돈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진토 계약 문서에 나의 돈이 투자가 된 것입니다. 인묘진 방합, 방합이 됐기 때문에 가족같이 돈독하게 소규모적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한내가 신묘일주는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여기 신사를 볼까요? 신사일주이다. 만약 예를 들어서 하게 되면 여기가 진을계무가 있잖아요. 을계무 지장간에 사무경병이 있습니다. 신사일주는 내가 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관. 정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관은 나의 간판도 됩니다. 간판, 뭐 명예도 되는데요. 그러면 갑진년이 되게 되면 신사일주하고 이게 갑진년이 들어오게 되면 이게 진사도 이렇게 라망으로 묶여 있는 겁니다. 라망으로 묶여 있는 것입니다. 약간 좀 쉴 때 좀 이곳을 벗어나고 싶고 한데 그렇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좀 답답한 어떤 그런 상황은 되지만 어쨌든 간에 진사 라망으로 묶여 있는 것입니다. 인묘진 방합은 어, 자기의 개인 시간이 주어집니다. 일이 끝나서 일이 끝나고 자기의 이제 저녁에 자기, 자기의 이제 취미생활도 할 수 있는 방합이라면 진사 라망의 합은 자기 개인 시간조차 누릴 수 없는 빡빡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라망이라고 하죠. 그물에 걸려서 이렇게 쉽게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러한 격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신사일주는 사화라는 간판, 나의 간판에 진토 문서가 이제 들어온 것입니다.
사화 간판은 이제 그 지장간에 있는 이 경금도 다스리는 겁니다. 사람을 다스리는 간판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식상생재된 문서가 들어온 거잖아요. 그러면 기술자들이 들어온 것입니다. 나의 간판에 식상생재, 기, 전문 기술로 돈을 벌겠다 하는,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진토라는 계약 문서를 가지고 들어온 것입니다. 근데 사화는 간판이잖아요. 나의 간판인데 그 간판 속에 문서도 있는 것입니다. 이 문서는 나의 문서입니다. 신금일간의 문서입니다. 간판 속에 들어있는 문서이기 때문에 여기도 무계합이 됐죠. 계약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근데 나의 그 무토라는 계약서에도 이 무토가 무계합이 됩니다. 그러면 공동계약인 것입니다. 이 식신은 어딘가에 계약되어 있는 사람들인데 나의 문서에도 계약이 이제 된 식신 전문 기술자들인 것입니다. 그러한 기술, 그, 그러한 기술자들을 나의 간판으로 그 사람들을 부리겠다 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 계약 문서는요, 이 경금 그 비겁들에게 을목을 월급을 주기 위한 또 계약 문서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이제 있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사화는 경금을 다스리는 사화이기 때문에 사람들을 다스리는 사화입니다. 그러면 신사일주는 그 일주 자체가 사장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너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오너인데 어떠한 새로운 전문가들하고 개수라는 그 전문가들하고 무계합으로 계약을 하고 이제 들어오게 되면 그 사람들이 식신생재 돈을 벌 것이고, 여기 경금은 또 그 돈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 이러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진사라망으로 묶여 있다는 것은요, 함부로 이탈이 불가능한 계약이 되는 것입니다. 계약 어떤 조건이나 어떤 그 어떠한 기일 내에 계약한 것이 함부로 파기가 되지 못하는 그러한 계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망인 것입니다. 진사라망.
음, 예를 들어서 그 외국인 근로자가 뭐 삼 년 취업, 어떠한 계통에 일할 걸로 계약을 하고 삼 년 취업 비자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그 삼 년 동안 어느 한 업체에 귀속이 돼 가지고 일하는 격이 되겠습니다. 다른 일을 하지 못하고 오로지 그 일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곳에 투잡을 뛰거나 벗어나서 다른 계통의 일을 할 수는 없고 오로지 그 회사에 귀속되어서 그 일만 해야 어, 쫓겨나지를 않게 됩니다. 추방을 안 당하게 됩니다. 어느 한 회사에 귀속돼서 그 일만 해야 되는데 다른 일을 했다가는 만약 걸리게 되면 당장 추방될 수도 있는 그런 계약 문서들이 진사라망의 문서이다. 계약 문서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끔 보게 되는데요. 어떤 그 연예인들 그, 그 소송에 좀 걸리고 좀 하잖아요. 그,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하고 이렇게 하는데, 보통 보게 되면 연예인이 어느 처음에 데뷔할 때요. 어느 소속사에 약간 처음부터 약간 그 메이저 그 회사에 계약이 좀 잘 안 되잖아요. 보통 보게 되면 뭐 와이지나 뭐 에스엠이나 뭐 제이와이피나 이, 이런 곳이 이제 메이저 회사인데요. 보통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거의 극소수이고, 처음부터 들어가는 사람들은 극소수이고, 보통 중소 기업에 중소 엔터테인먼트 회사에 들어갔다가 나중에 또 거기로 이렇게 좀 메이저 회사로 가기도 막 좀 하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연예인이 어느 중소 소규모 소속사에 처음에 이제 오 년 정도 이제 계약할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계약되어 있는데 데뷔하자마자 대박을 터뜨린 거예요. 갑자기 인기가 올라가지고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근데 그 오 년이라는 그 계약에 묶여 있잖아요. 지금 인기가 올라가니까 더 큰 메이저 회사로 가야 유럽이나 전 세계적으로 좀 이렇게 좀 이름을 떨칠 수 있고 공연도 갈 수 있고 한데, 오 년이라는 계약에 일단은 그 소규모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에 일단 계약이 돼 있기 때문에 아무리 인기가 올라도 오 년 동안은 거기서밖에 일을 할 수 없는 구조. 뭐 이러한 상황도 이 진사라망의 어떠한 구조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게 뭐 물론 지금 제가 부정적으로만 얘기할 수도 있는 것이지만 긍정적으로도 할 생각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외국인 노동자 같은 경우에 그냥 딴 생각하지 않고 이것저것 생각하지 않고 어, 조건이 맞으니까 들어온 거잖아요. 우리나라에. 그냥 삼 년 동안 내내 그 일만 신경 쓰면서 그 일만 충실히 하게 되, 되잖아요. 거기서 일 잘 하잖아요. 그러면 계약이 끝나고 본국으로 돌아가더라도 거기서 충실히 하다 보게 되면 다음에 또 일이 있을 때 그 사람을 부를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라망이라는 것은 딴 생각하지 않고 식신 같은 거죠. 상관이 아니고 식신 같은 건데 딴 생각하지 않고 거기 들어간 곳에서 집중해서 충실히 열심히 일하다 보게 되면 다음에 또 계약이 되고 그 다음에 또 계약이 되면서 계속 계약 유지를 할 수 있다. 돈을 벌 수 있다. 이러한 것들은 상당한 긍정적인 시너지를 가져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라망으로 묶여 있는데 그것을 탈피하고자 발버둥 치다가는 소송이나 구설, 관재구설에 소송당할 수도 있는 어떠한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 자그마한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에 오 년 계약된 것을 자기 스스로 파기하고 메이저로 옮겼다가 결국은 소송당하고 그렇게 하는 것들을 우리는 많이 보잖아요. 얼마나 머리 아플 겁니까? 그거 소송하다가 세월 다 지나고 소송하다가 인기 다 떨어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상황도 우리는 많이 볼 수 이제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라망이 그냥 부정적이다 이렇게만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안 된다는 말씀을 이제 드리겠습니다. 에, 오늘은 이천이십사 갑진년 일간별 운세풀이 신금일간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